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치과아재 이건우 원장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치주수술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치주수술 끝나신 환자분의 잇몸에 잇몸 연고, 항생제 연고를 넣는 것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치주수술에 넣는 잇몸 연고, 항생제 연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치주염이라는 것은 잇몸 속에 존재하는 치석, 치주염 세균 때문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치료하시려면 당연히 치석을 제거해야 되고요. 또 잇몸병을 일으키는 세균도 줄여줄 수 있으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 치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시는 스케일링, 잇몸 치료, 심하면 잇몸 수술을 통해서 제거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잇몸 세균들은 좀 일부 남아있을 수 있겠죠. 잇몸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히기 위해서는 이 세균들을 줄여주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거고요. 테트라사이클린이라는 항생제가 있는데요. 이 항생제가 치주염에 효과가 좋아서 많은 항생제 중에서 치주염 치료의 1번 약으로 처방이 돼요. 그래서 보통은 드시는 복용하는 약으로 처방이 됩니다. 이 사촌격인 미노사이클린이라는 애가 있는데요. 치주염 부위에다가 직접 주입하는 약이 나왔어요. 회사에 따라서 페리오클린, 미노클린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저희 치과에서는 이렇게 미노클린이라고 약을 쓰고 있어요. 이걸 까고 나면은 이런 플라스틱 주사기가 되어 있고요. 이 팁은 이제 매번 바꿔 낄 수 있게 새 팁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주입을 하게 돼 있어요. 자, 이 잇몸 연고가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 먹는 항생제보다 뭐가 좋으냐? 항생제를 먼저 우리가 구강으로 복용하게 되시면은 소화 과정에서 상당량이 일단 몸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되죠. 일부 소화된 애들이 혈액을 타고 돌면서요. 항생제가 정작 필요하지 않은 온몸 구석구석을 돌게 되고요. 정작 필요한 그 부위에는 아주 소량만 도달하게 됩니다. 일단 필요한 부위에서는 약간 소량밖에 안 나와서 효과가 떨어질 것이고요. 전신적으로는 필요 없는 곳에 가가지고 설사를 일으킨다거나 하는 그런 좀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이렇게 젤이에요. 연고를 만들어가지고 필요한 부위에 직접 투입하게 되면 필요한 부위에서는 고농도로 잘 유지되면서 우리가 항생제가 충분히 유지되면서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요. 전신적으로 혈액 타고 돌지 않으니까 전신적인 부작용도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잇몸이나 살을 뚫고 들어가는 주사는 아니고요. 이 끝에 플라스틱 팁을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요. 치아랑 잇몸 사이에 벌어진 틈 사이에다가 살짝 넣어가지고 약만 짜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잇몸이 뚫리는 그런 통증은 없어요. 그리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통증이 거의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물리적으로 치석이 제거되시고 나서 세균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제거되고 나서 남아있는 세균들을 이것이 줄여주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나는 스케일링도 싫고 잇몸 치료도 싫고 그냥 약만 넣으려 하신다면 거의 효과를 잘 보실 수는 없으세요. 그래서 약만 드시고 약만 치료받으시고 스케일링 안 받으시거나 그러시면 안 되세요.
자, 그래서 여기 안내에서는 일주일 간격으로 4회라고 보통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환자분 개개인의 잇몸 상태, 개개인의 관리 상태에 따라서 이거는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2주 수 있고요. 심한 경우 한 달 단위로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군데 치료하실 경우에는 4회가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하실 수도 있고, 건강하신 분들은 한두 번에 끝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본인의 담당 치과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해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노클린 잇몸 연고 항생제 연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드린 정보가 유익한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또 좋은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